오늘은 시편 사 편 말씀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시험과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죠. 그때 사람들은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저주하셨다, 아니면은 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나 라고 하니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아, 그러나 이는 스스로 의롭다 하는 교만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신은 지금 시험 당하지 않고 고난 당하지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의롭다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깔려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사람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시험 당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시험 당한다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시험에서 건지시는 분이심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이 병들게 하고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병에서 고치고 죄에서 구원하며 시험당한 자를 일으켜 세우기 위하여 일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우리가 당하는 시험과 고난은 바로 나의 욕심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달아 알고 나의 죄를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시험과 고난의 원인은 반드시 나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사 편 일 편 일 장 말씀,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받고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 하는가. 이 다윗 왕 말년에 아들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스스로 왕이 되어 아버지 다윗 왕에게 반역하여 군사를 일으켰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그런 가운데 그 소식을 듣고 이 다윗 왕이 급하게 맨발로 이 도망가는 그런 장면들이죠. 어, 다윗은 도피 중 자신을 향하여 돌을 던지고 먼지를 뿌리는 그런 시므이, 뭐 저주하는 자, 그것을 달게 받아들이며 자신을 핍박하는 자들을 오히려 용서하고 그들에게 복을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난과 환난 가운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며 평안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들으실 것을 간절히 구합니다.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어, 모든 기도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가 거룩한 기도인 것이죠. 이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돈과 건강과 자녀가 잘되기 위한 것, 이런 것 구하는 기도를 거룩한 기도로 할 수 없겠죠. 하나님의 의로 기도하는 그 기도를 거룩한 기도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의가 존재할까요? 다윗 왕은 의인일까요? 그렇지 않죠. 세상에 의인은 없으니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하나님만이 의이십니다. 우리의 의는 바로 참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믿고 그 고백하는 그 칭의의 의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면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언약, 바로 이 다윗 왕가의 후손을 통하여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그 언약을 통해 그 아들을 통하여 구원하겠다는 그 언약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사람들은 제사 드릴 때 그 어린 양을 통하여 보내시겠다는 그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고 구원을 얻는 것이죠. 지금 우리 신약의 사람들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칭의, 의롭다 칭하시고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삼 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아, 경건한 자. 이 경건한 자는 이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자, 신뢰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경건한 자가 구-, 간구하는 그 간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경건치 않는 자, 곧 시험 앞에 분노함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형제를 미워하고 저주하고 스스로 의롭다고 칭하고 그런 자의 간구는 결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십니다. 아니, 들을 수 없으신 것입니다. 혹시 의심이 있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심중에 말하고 잠잠하라 하십니다. 사탄은 우리를 격동해서 우리 속에 있는 분노를 터뜨려 우리의 경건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의의 제사를 드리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의의 제사, 이 모든 예배, 모든 제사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의로운 하나님을 구하는 그것이 바로 의의 제사이며 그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의의 제사는 자신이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이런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저들도 구원해 주실 것을 구하며 원망하지 아니하고 용서하며 은혜를 구하는 제사가 바로 의의 제사인 것입니다. 만일 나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저들이 심판받아야 된다면 나도 동일하게 심판받아 멸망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 자기가 자랑하던 그 긴 머리가 상수리나무에 걸려 매달려 있을 때 요압 장군에 의해서 죽고 반역이 끝이 났죠. 끝난 후에 다윗 왕은 자신을 대적하였던 그 신하들에게 보복하지 않고 또 자기에게 돌 던지며 먼지를 뿌리며 저주하였던 그 백성들을 용서하고 책망하지 아니하였던 것이죠. 오히려 그들을 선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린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의의 제사인 것이죠. 칠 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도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라. 이 다윗의 고백이죠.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막 창고에 곡식이 가득하고 새 포도주가 풍성한 것, 그것보다도 주의 백성이 가득한 것, 그것이 정말 기쁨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이 스스로 왕이 된 압살롬의 거짓에 속았던 백성들이 다윗을 대적하고 했던 그들이 다시 다윗에게 돌아온 것, 그들을 다윗이 용서하고 품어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가는 그 모습이 그 어떤 기쁨보다도 가장 큰 기쁨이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이 마지막 그날 주님 오셔서 그동안 잡은 생선을 보자 하실 때 기쁨으로 우리 두 손 가득 세상의 복음의 그물로 잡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잡아서 보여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만일 그날에 빈손으로 나아간 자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잡은 물고기로 두 손 가득한 자는 참 평안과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입니다.
시험과 고난을 겪을 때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죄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이켜 또한 내게 돌을 던지고 저주하는 형제를 미워하지 아니하고 보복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형제의 허물을 덮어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의 복을 구하는 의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날에 주님 앞에 두 손 가득한 물고기로 주의 백성이 가득한 기쁨을 누리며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먹고 마시며 참 평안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